국민들이 매우 짜증스러워하는 장면 하나하나 좀 따져서 우리도 좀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수진 의원 있지 않습니까? 동작을 해서. 전 대표 어떻게 보셨어요? 이분이 판사 출신인데요. 와, 이게 막 막무가내로 나와 사람 자살하는 이유도 알겠다 이런 방식으로 하고 뭐 이재명 돈 먹은 거 아니냐 이런 것도 내가 폭로한다 이렇게 비슷한 이야기를 흘리는 거 어떻게 보세요?
뭐 이분은 그냥 칼을 하나 들고 있다가 나 건드리면 죽어 이 준비를 했을 정도로 연일 터뜨리고 있는데 이 사람에 대한 이제 이 평가는 거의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아, 누가 봐도 위험하거나 같이 일하면 큰일 나겠다 생각을 하는데 지금 그 뇌물 문제는 이재명 대표 개인이 아닌 김병기 이제 이 선거 담당하는 사람에게 돈을 갖다 주고 돌려받았지만은 자주성을 갖고 있다. 요런 식의 폭로들은 이제 선관위나 검찰의 개입을 불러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금 한동훈이 이 공천에 대해서 지금 다 형사 범죄다, 당신들 공천하는 방식은 형사처벌감이라고 떠들었다는 얘기는 법무장관이고 수많은 이 보복수사를 해왔던 사람 입에서 많이 나왔는데 이런 거 자꾸 터지면은 특히 선거법 같은 경우는 공소시효가 6개월밖에 없기 때문에 선거 전에 수사가 들어가거든요, 되게.
네.
이 검찰의 개입을 자꾸 이제 터주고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위험한 거죠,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이수진을 뭐 욕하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이 사람이 터뜨리는 것들은 만만한 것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노면 어떻게 봐요, 저분? 예.
정말 자기 우물에 침 뱉는 수준이 아니라 독을 풀고 앉았습니다. 그래서 나를 잘 안 해준 사람은 그냥 독 마시고 죽어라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말씀하신 게 매우 위험한 게 사실이든 아니든 이 검찰권을 가지고 있는 여당에서 대통령이 뭐 검찰이 한동훈 비대위원장 맨날 맨날 고발하고 시민단체들하고 다 같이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근데 여기다 대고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너 와서 얘 잡아가 이렇게 지금 갖다가 이걸 떠먹여주고 있는 거랑 똑같은 지금 상황을 벌이고 있는데 과연 이게 본인에게 공천을 주지 않았다는 그 하나를 가지고 이 자기가 몸담았던 이 곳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이 정도의 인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정치 같은 거 하면 절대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 잘못 들어온 사람이죠.
완전히 미친 거죠. 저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보고요. 이분이 기본적인 소양도 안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최소한의 인격도 안 되는 사람이에요. 이게 금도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 아무리 내가 섭섭하다 하더라도 섭섭할 수 있어요. 저는 섭섭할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본인도 그 지역에 전략공천으로 들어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본인이 예전에 그렇게 들어간 그곳에서 제대로 잘하고 정말로 잘 이길 것처럼 잘했다 그러면 이런 결과가 안 나왔겠죠. 그런데 그게 아닌 상황에서 무조건 아, 저 사람은 나를 이렇게 내팽개쳐? 그럼 니네 한번 죽어보자. 너 죽고 나 죽자. 이런 모양새로 지금 가는 거잖아요. 이게 무슨 짓이에요. 이렇게 되면 자기 인생도 망가뜨리는 거고 모두를 다 같이 죽이겠다는 건데 그럼 그동안에 본인이 떠들어왔던 가치나 그동안 주장했던 내용은 뭐가 됩니까? 다 공천 바라보고 거짓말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 사람이 저 뭐 동작을 지역구를 자기가 사놓은 것도 아니고 소유권이 있는 것도 아닌데 공당에서
아니 그러니까요. 게다가 지지도도 높았다 그러는데 절대 아니에요. 제가 그 옆 동네 살아요. 제가 그 동네 다 알아요, 진짜로.
예. 자 그런데 이제 저런 초대형 사고를 치고 야 잡아가라 이렇게 해서 <laughs> 국민의힘 선거운동을 해주고 있는데 김종대 의원 저런 분들은 뭐 어쨌든 비판받아 마땅하지만 민주당은 이제 저렇게 막 튀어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분은 민주당의 유호정이다.
<laughs> 와, 최대역이다.
<laughs> 민주당의 류호정이다.
네, 우리 요즘 많이 겪어봤잖아요.
<laughs>
예.
네, 그런데 이분이 4년 전에는 거꾸로 낙하산으로 동작을 해 오신 분이에요.
그럼요. 바로 그거죠.
예.
그때는 가해자였어. 근데 지금은 피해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정치라는 게 이렇게 흥망성쇠 돌고 도는 측면이 있다고 보면은 본인이 4년 전에 그런 식으로 여기에 낙점이 돼서 왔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좀 인식을 해야 공정할 것 같고, 그다음에 이분의 그 억하심정을 자세히 보면 이런 심리가 있어요. 판사까지 했던 내가 여기 와서 개처럼 충성하고 도와줬더니 그랬더니 나를 이렇게 내 패대기를 쳐? 이런 거 간략하게 요약하면 요약이거든요. 근데 저번에 김영주 국회 부의장 같은 경우 국회 부의장까지 지낸 내가 이러는데 이런 부분들 쭉 얘기를 듣다 보면은 일종의 어떤 나르시즘이 있죠.
어.
특히 전문직 출신 다선 의원들한테 보여지는 그 전형적인 유권자들한테는 잘 안 먹히는 일종의 나르시즘이거든요. 그래서 참으로 보면은 어떤 자기 세계에서 갇혀 살으셨거나 이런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 여기에서 이제 김병기 의원이 오늘 고발을 했답니다. 조선비즈하고 그 이수진 의원을 고발을 한 걸 보니까 일단은 발빠르게 대응을 하는데, 김병기 의원이 제가 국방위를 같이 해봤는데 이 사람이 국정원 인사국장 출신입니다.
어. 그렇죠. 예.
굉장히 꼼꼼해요. 제가 이래 보면은 <laughs> 지역구가 영등포란 말이에요. 그랬는데 절대 허투루 이렇게 자기 관리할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저는 그냥 뇌피셜입니다만은 설마 그런 일이 있었을까 이런데 아마도 비슷한 일은 있었을 겁니다.
아니 근데 정말 그랬으면 이수진 의원이 정말 제대로 된 법조인 출신이고 제대로 된 의원이라 그런다면 먼저 조치를 취했어야죠.
아마도. 아.
본인이 공천 안 되니까 이제서 뭐 사실인지 아닌지도 모를 그런 말을 막 함부로 터뜨리면서 너 죽어봐라 이렇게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패륜은 뭐 제가 정의당에서 다 익히 봤던 거고 <laughs> 그랬는데 또 지금 다른 당에서도 보고는 있는데, 근데 이런 어떤 그 상황에 이런 패륜이 한번 있으면 당이 대부분 쩔쩔매고 마비돼요.
<laughs> 네. 그렇죠.
굉장히 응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분명히 악재인 건 사실이고, 그런 면에서는 일단 조속히 진압을 해야 된다. 이게 저기 자꾸 가면은 점점 더 커집니다. 이게 또 뭐가 나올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불안한 거예요, 이게.
저 정치 공작일 수도 있어요. 이거 이런 경우는 예, 정치 공작일 수도 있습니다.
정치 공작일 수도 있다.
예. 충분히 뭐 이 총선 같은 경우 아까 말한 대로 윤석열 정권이 목숨을 걸었는데 이런 부분 잡고 갈 수도 있는 거죠. 이런 부분.
야, 그렇게 보면 정말 이번에 이수진 의원이 한 번 더 공천 받았으면 나라가 어떻게 됐는지 생각해 보니까 뭐 민주당이 잘못 선택한 것도 있지만 독특하다, 특이하다, 저런 사람 정치에서 진짜 진짜 솎아내야 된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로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홍익표 지금 원내대표가 이쪽 저쪽에서 뭐 이재명 당대표하고 막 갈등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했다가 그거 절대 아니다, 그렇게 하면서 통합이 중요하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왔다 갔다 하는 겁니까? 원래 이분이 오해를 받고 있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근데 저는 홍익표 원내대표에 대해서는 좀 객관적으로 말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
홍익표 원내대표 입장에서는 뭐 어쨌든 뭐 친문이라고 불리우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 내에서 다른 의원들의 이런 얘기도 좀 들어봐야 되고 또 조절도 좀 해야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지금 홍익표 원내대표가 취하는 입장이나 이런 것들이 무조건 잘못됐다고 보지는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저는 당 내에서 어느 정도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추구하는 노선이 있고 홍익표 원내대표가 거기에 동의할 수 있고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문파라고 불리는 내지 뭐 비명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하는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무조건 배척하고 니네 말은 전부 다 안 들어줄 거야. 니네는 하위 평가 받았으니까 무조건 절로 가 있어. 이렇게 하는 거는 당내의 분란을 뭐 다 이렇게 무마시키는 혹은 당의 화합을 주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올바른 게 아니거든요. 저는 그래서 오히려 홍익표 원내대표가 어떠한 종류의 타협안을 내놓을지 정치적 역량을 발휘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히려 그분의 말도 어느 정도는 경청을 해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좀 화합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좀 나아가는데 좀 견인차 역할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단 뭐 적절한 역할을 계속 찾아서 하는 걸로 기대를 해보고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